7,
잠시 후 김 실장의 타임 어택이 방송됩니다.
2. 김 실장의 타임어택, 다양한 공구를 NG 없이 5분 동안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틸포스의 7인치 금속 커팅기입니다. 보통 금속 커팅기 이렇게 많이 큰 날 14인치 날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엄청 무겁고 또 크기도 크고 <laughs> 보관, 이동이 너무 어려우셨을 거예요. 7인치로 스틸포스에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7인치임에도 불구하고 50, 50 각 파이프를 절단할 수 있다는 점 너무나 장점이고, 또 이 제품은 RPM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 또 장점이고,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과부하 걸렸을 때 빨갛게 표시등이 LED 창에 표시가 돼요. 이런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다음에 한번 자세히 리뷰를 할 거예요. 네, 이 제품이 지금 여기 현재 금속 전용 날이 같이 함께 장착이 되어서 나와 있어요. 네, 스테인레스만 또 자르신 분들 계시거든요. 그래서 스테인레스 전용 날이 출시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스테인레스 날이 출시가 되면은 꼭 한번 정말 자세히 리뷰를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출시 기념으로 살짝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, 자, 이거 내려놓고 무게도 괜찮아요. 들만해요. <laughs> 짜잔! 역시 신제품이에요. 오늘 신제품 소개 많이 해드리네요. 페스툴에서 나온 공구함이에요. 이 제품이 서랍형인가 해서 제가 이렇게 툭 열어봤는데 서랍이 아니라 피스함이 이렇게 나옵니다. 피스함이 총 6개가 들어있는 정리함인데, 자, 보시면은 자기들끼리도 결합이 이렇게 해서 딱 들고 다니시기 너무 편하고, 그리고 안에 구성을 보시면은 짠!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. 칸막이 없으면은 막 난리 나잖아요. 칸막이가 있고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고 칸막이 빼고 사용하셔도 되고, 또 칸막이가 끝까지 되기 때문에 섞이지 않을 것 같은 너무나 좋은 제품이네요. 자, 그리고 이 제품이 또 장점이 이렇게 제가 지금 두 개를 연결해 놨는데 6개를 빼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셔도 돼요. <laughs> 6개가 총 들어있는 공구함입니다. 이게 뭐 그 공구를 쓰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뭐 프라모델이나 취미활동 많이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 그리고 아이들 정리함으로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신제품입니다. 페스툴의 신제품 공구함 또 소개해드렸어요. 자, 이거 내려놓고 제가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보통 페스툴 공구함을 기본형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거는 개폐형이에요. 양쪽으로 따라라라라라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위에를 뚜껑을 딱 열어놓으시면은 전체 다 공구함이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안쪽에 한쪽에는 insert 박스가 또 빼곡하게 들어있어요. 이것도 또 낱개로 구매하시면은 또 금액이 또 솔찬히 나가는데 이렇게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너무 좋죠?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같은 페스툴 공구함끼리 이렇게 결합이 되는데 이것도 역시 얘네끼리 딱 결합이 돼서 들고 다니시기 너무 편하다. 이 제품은 손잡이가 고정형이에요. 그래서 접히지 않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2024년도 얼마 남지 않았고 곧 크리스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가 68일인가? 그 정도 나왔어요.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어요. 지인분들께 선물 많이 하시더라고요. 보니까. 짠! <laughs> 베라 제품입니다. 크리스마스 리미티드 에디션. 와, 뒤에를 봤더니 2010년도부터 쭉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출시가 되더라고요. 2024년도 제품이 출시됐는데 보시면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너무 귀여운 베라, 품질도 우수한 베라인데 저 이걸 한번 보고 싶어요. 그래서 한번 열어보면은 어떻게 돼 있는지 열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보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게 12월 1일부터 하나씩, 매일 하나씩 한 칸씩 열어서 이제 선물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24일까지 있나 봐요. 24일까지. 크리스마스까지 딱 이렇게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미리 크리스마스라서 여러분께 한번 이 좋은 선물 준비하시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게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<laughs> 끝났어. 미리 크리스마스예요. 감사합니다. 이게 많지 않아요. 서둘러 주세요.